뭐 열매가 일단 가가 좀 큽니다.
예. 과가 큰데 이건 지금 그 세력이 좋아진다는 것은 뿌리 발육 상황이 뿌리가 활성화돼 가지고 그렇지 않는가요?
예, 예.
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잎사귀도 굉장히 큽니다. 어쩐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 작년부터 해봤는데 제가 훨씬 더 무성하고 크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래긴 했습니다.
예. 그럼 애호박 맛은 어쩌던가요? 미,
맛도 소비자들이 다른 때에 비해서 훨씬 맛있다고 그럽니다.
맛이 훨씬 더 맛있다고요.
작년부터. 예, 예,
예. 그러니까 이제 잎사귀가 크다는 것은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한다는 것이고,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하면은 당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
예,
그런데 이제 여기 뿌리가 활성화되면은 밑에 토양에 있는 미네랄 성분도 많이 흡수를 할 거 아닙니까?
예.
예, 많이 흡수하고 광합성 작용도 많이 하고, 그러면은 미니밤이 당도도 높고 미네랄 함량이 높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농법으로 재배한 그 미니밤을 또 다른 농작물을 약이 되는 건강 먹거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장 사장님이 생각할 때는 어쩐가요?
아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미네랄이라는 게 우리 몸, 몸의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, 어, 농사를 잘 지어가지고 좋은 먹거리를 소비자들에게 주면 좋겠죠.
예. 예. 예, 그리고 안심 먹거리고 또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건강에 잘하니까 농약도 훨씬 덜 치잖아요.
예, 예. 농약은 거의 안 하고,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한두 번 합니다.
예.
어쩔 수 없이.
예. 그런데도 지금 보면은 뭐 이 호박잎에 무슨 병이 있거나 뭐 그런 것은 하나도 없네요.
예, 예. 예.
뭐 깨끗하니 아주 건강하게.